오늘은 이렇게 밖에서 인사를 하게 됐는데요. 왜냐면 오늘의 콘텐츠는 바로 먹방이기 때문입니다. 진짜 엄청 맛있어요. 아, 진짜 이렇게 먹으니까 중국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. 바로 여기 있는 산시 도삭면인데요. 완전 인정하는 맛집이라고 합니다. 2시 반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아서 웨이팅이 걸려있다고 하는데요. 여기는 건대에 위치한 차이나타운입니다. 아, 여기 샤오롱바오도 팔고 꽈배기도 팔고, 와, 이 가게가 진짜 중국 분위기가 엄청 물씬 나는데요. 저는 꿀팁이에요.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연태고량 이런 중국 백주 도수가 무려 34도라고 합니다. 是点了太多，点了4个。
没事儿没事儿，吃着吧。你点了几个刀削面？
이런 8,000원, 8,000원 하다니 진짜 가성비 짱인 것 같아요. 이거는 도삭면이라고 하는데요. 맛있죠? 그 중에서도 새우볶음밥을 정말 즐겨 먹었던 것 같아요. 다음은 가지튀김입니다. 중국 동방 사람 아니면 홍콩 사람들이 엄청 자주 먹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요. 이 도삭면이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여러분은 혹시 아시나요?